근데 아, 막, 막 픽스 여러분들이 그러잖아요. 많이 뭐 트위터 와주고, 이거, 여기서 트위터 얘기를 하면 안 되나? 마, 어, 많이 소통해주고 많이 이렇게 브이앱으로 찾아와주고, 아, 브이앱, 음, 잠깐만, 이걸 얘기하면 안 되겠고, 많이 이렇게 소통하고 와서 고맙다고 하는데, 저희는 진짜 열심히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저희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볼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시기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가 보고 싶고 사랑하니까 <laughs> 이렇게 자주 오는 거예요. 열심히가 아니라 진짜 있는 그대로 열심히가 아니라 진짜 저희가 보고 싶다는 그 마음을, 아이 뭐라 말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어휘력이 조금 딸려요. <laughs> 아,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걸. Is that 현석? 현석이 아닙니다. 저는 Is that seunghun? 네, 저는 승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씨아이엑스의 현석이가 아니고요, 씨아이엑스의 승훈이라고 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로 찾아왔는데요. 이렇게 저를 응원해주셔서, 아니, 응원? 응원, 응원은 아니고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소통을 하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가볼게요. 감기 조심하시고 날 따뜻해졌다고 너무 얇게 입고 다니지 마시고, 그러다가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감기 걸리, 걸리지 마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 저희 생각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항상 픽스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요. 자주자주 오겠습니다. 안녕!